꾸우의 다락방 뿅! 안녕하세요. DJ 꾸입니다. 꾸의 뮤직 라디오 뮤직다락방에서는 여러 노래가 소개될 예정입니다. 우선 죄송한 점 한 가지. 죄송한데 열악한 환경으로 인해 마이크가 없어요. 그래서 올 라이브로 진행됩니다. 죄송합니다. 그래도 예쁘게 봐주세요. DJ 꾸에 대해서 소개하자면요. 우선 첫 번째, 빠밤. 저는 뮤지컬 노래를 좋아합니다. 두 번째, 빠밤. 저는 디즈니 노래를 엄청 좋아해요. 완전 디즈니 빠순이에요. 그리고 세 번째, 빠밤. 저는 옛날 노래를 좋아합니다. 뮤직라디오, 뮤직다락방에서 많은 노래 들어봐 주시고요. 그리고 저 이쁘게 봐주세요. 감사합니다. 안녕!